이번에 사탕으로 배울 건데, 아, 어, 그, 그, 아까 말했죠. 그것처럼 이번에는 사탕을 배울 거예요. 사탕. 사탕은 어디 나라에서 만들어졌는지 알아볼 거예요. 사탕 어디에서 만들어졌어요?
이건 일본에서 만든 사탕이야.
이, 이, 이 사탕은 먼저 일본에서 만들어졌고, 모, 모든 사탕들이 다 일본이야?
아니?
많은 세계에서 만들어졌는 사탕이에요. 하나씩 놓고 이게 사탕은 이렇게 뚜껑을 열어 먹는 사, 이런 사탕이 있고, 이건 일본 거예요. 이쪽은 한자로 써있는 거예요. 이게 일본 말이라는 거예요. 그림 같죠? 뭔가? 사탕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사탕을 먼저 두 개를 꺼내서 보여줄게요. 사탕을 누가 먹으면은 몸속으로 들어가요. 아까 말했죠? 그것처럼 응가를 하는 거예요. 아까 그거랑 똑같은 편이야. 그, 그 응가를 하는 것처럼 아까 말한 것처럼 하니까 포도맛도 마찬가지에. 어, 아빠 열렸어. 내가 이 비밀. 포도맛도 마찬가지예요. 아니요, 복숭아 맛도. 모든 맛이 다 마찬가지예요. 소다 맛도 있죠. 그래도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우리 사탕 맛과 똥 싸는 거랑 쉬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쪽에서 어, 과자를 먹게 되면은 과자도 사탕같이 똑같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도 안 좋은 거는 안 좋은 먼지들은 간으로 가죠. 그러면 심장이 뛰면은 피가 전달돼서 사람이 살 수 있지만은 이런 사탕을 먹으면은 그래도 사탕도 몸에 안 좋기는 한데 그래도 우유는 몸에 좋아요. 우유를 배워보실 거예요. 우유를 하고 마시면은 맛있는 일이 벌어질 거예요. 우유는 몸에도 좋아요. 그러니 우유는 밀가루 같은 걸로 만들어진 건데 우유는 저도 모르는 게 있어요. 우유는 어디로 만들어졌는지는 모르겠어요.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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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의 찌찌찌.
소 뱃속에서 만든 건데 소의 찌찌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소, 소 배는 어, 풀을 먹으면은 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풀을 먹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도 어, 사탕 아까 말했죠. 그, 그런 것처럼 그 사탕을 먹으면은 어, 우유랑 사탕이랑 섞이면은 무슨 일을 벌어날까요? 사탕과 우유랑 하면은 음, 그때 입 하면 우유가 다 밖으로 나와요. 그 먹은 거 말고 지금 입에 있는 거. 입에 있는 것만.
그건 콜라 아니에요? 콜라?
아니 그게 아니.
폭발하는 거?
아, 콜라도 폭발할 수 있어요. 아빠가 이번에는 아빠가 알려줘봐.
이제 마무리하세요, 마무리.
아빠 아니 아니 어, 일단은 안녕하세요. 안녕. 일단은 안녕하고 일단 다음 편에서 보자요. 다음 편에서 봐요.